안녕하세요. 책사랑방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내가 좋은 날보다 싫은 날이 많았습니다. 변지영 지음. 본래의 마음이란 나는 원래 이러이러한 사람이라고 꼬리표를 붙이는 것은 내 생각이 생각이 하는 일이지 참마음이 하는 것도 참마음에 하는 것도 아니다. 우리의 참마음은 광대한 거울이어서 모든 것을 그대로 비출 뿐 예쁜 것도 못생긴 것도 좋은 것도 나쁜 것도 이기적인 것도 이타적인 것도 아니다. 거울이 거울일 수 있는 것은 특성이 없기 때문이다. 거울에는 무엇을 새기려고 해도 새길 수 없다. 하늘은 구름을 붙잡지 않는다. 심리학의 원리와 기술들을 동원해 자기 분석을 해나가다 보면 다양한 자신의 면모들이 발견된다. 그 과정에서 자기 이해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런 작업만으로도 의미는 있다. 하지만 그것이 다는 아니다. 비유하자면 심리상담에서의 작업들은 하늘에 떠가는 구름에 대해 이런 모양이다, 저런 모양이다, 이런 느낌이다, 저런 느낌이다 이야기하는 차원이라고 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구름이 곧 자기 자신이라고 여기기 때문에 구름에 대해 얘기 나누고 이해하다 보면 생각이 정리가 되고 더 잘 대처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좀 더 깊게 들어가자면 당신이 곧 그 구름은 아니다. 먹구름도 아니고 양털구름도 아니다. 당신은 그 구름이 떠있는 하늘 그 자체다. 흔히 불교 사상의 핵심을 공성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아무것도 아님이라고 오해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무 혹은 텅 비어있음이란 곧 광대함을 뜻한다. 하늘의 구름이 마음대로 모양을 바꾸며 지나가듯 나라고 하는 것에는 늘 무언가가 담긴다. 나는 어떤 본질이나 실체가 없기 때문에 담을 수 있는 것이다. 우리가 말하는 참 자기, 셀프, 참 나, 참 마음이란 이처럼 모든 것을 담을 수 있는 광대한 하늘이다. 당신은 모든 것을 담을 수 있으며 거기에는 늘 무언가가 담긴다. 그러니 올 땐 오는 대로, 갈 땐 가는 대로 바라보면 된다. 하늘이 먹구름을 내쫓고 양털구름을 붙들지 않듯.
마음은 흐른다. 마음은 거침없이 흘러가는 냇물처럼 흐른다. 딱 붙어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따라 변하고 흘러가는 것. 생겼다가 사라지고 바뀌는 것이 마음의 본성이다. 그러므로 감정에 생각이 보태지지 않는다면 결코 오래가지 못한다. 만약 어떤 불편한 감정에 오랫동안 매여 있다면 그건 당신이 생각에 생각을 거듭해 그 감정을 붙들고 있기 때문이다. 감정이 문제가 아니라 감정에 대한 태도가 문제인 것이다. 어떤 감정을 없애려고 하거나 다시는 안 느끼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내버려두면 그냥 흘러갈 감정이 제때 흘러가지 못한다. 안전하고 좋은 것을 내 쪽으로 당기고 위험하고 싫은 것은 멀리하려는 것은 동물의 본능이다. 하지만 인간은 언어와 인지능력 때문에 상상하고 추론하고 예측하면서 오히려 덫에 빠지게 된다. 즐겁고 좋은 것은 환상으로 부풀려져 갈망과 중독으로 이어지고 혐오스럽고 위험한 것은 무조건 회피하려 들면서 강박증, 편집증, 우울과 불안 등 갖가지 심리 문제들을 경험하게 된다. 몸은 매 순간 움직이고 변화한다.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 우리는 매일 조금씩 늙고 병들어 죽어간다. 마음은 몸에서 빚어내는 그림이니 마음도 이와 다르지 않다. 이런저런 내용들을 만들어내고 갖다 붙이고 바꾸다가 이내 사라진다. 변하고 사라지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면 붙들지 않고 붙들리지 않게 된다. 매일매일 낚인다. 매일매일의 일상 한가운데 크고 작은 셴파가 있다. 티베트 불교에서 말하는 센파란 한마디로 낚인다는 것이다. 우리의 생각과 말, 행동을 일으키는 방아쇠로 공격성과 갈망, 갈등과 억압의 근원이다. 인간이라면 누구나 마음에 뭔가 탁 걸리는 순간을 경험한다. 그것이 좋다 혹은 싫다고 여기며 생각과 감정에 붙들려서 나아가지 못하고 그 자리를 계속 맴돈다.
누군가가 한 말과 행동에 마음이 거슬리거나 불쾌감이 올라올 때면 자신도 모르게 공격 태세를 취한다. 타인을 비아냥거리거나 맞받아치면서 말로 공격하기도 하고 문을 쾅 닫거나 시니컬하게 웃거나 상대방의 얼굴을 향해 주먹을 날리기도 한다. 일어난 일이 사소한 것인지 대단한 것인지 작은 일인지 큰 일인지는 중요치 않다. 이때 경험하게 되는 감정이 분노인지 수치심인지 열등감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일어난 일도 감정 그 자체도 문제가 아니기 때문이다. 정작 문제는 그 순간의 마음을 스스로 견디지 못해 쏟아버리려고 한다는 것에 있다. 감정을 가리기 위한 행동들. 내 마음에 일어난 공격성을 타인에게 쏟아버리기 어려울 때 우리는 자신을 향해 쏟는다. 자신을 비난하고 깎아내리거나 탓하고 혼내는 말들을 퍼부어댄다. 멍청이, 바보, 왜 또 그랬어? 늘 내가 문제야. 말로는 분이 풀리지 않아 자신의 머리를 때리거나 손목을 칼로 긋거나 할퀴기도 한다. 스스로 공격하는 습관이 몸에 밴 사람들은 강한 부정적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온몸에 멍자국이, 칼자국이 늘어간다. 요즘 자해하는 청소년들이 많아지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자해 행위 그 자체가 아니다. 무엇을 피하기 위한 자해인지, 어떤 감정을 가리기 위한 시도인지를 살펴봐야 한다. 공격성이 직접적으로 드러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불편한 감정을 내면에 담아두지 못해 주로 회피하고 도망치는 전략을 취하는 사람들도 많다. 불쾌한 상태를 잊기 위해 가장 널리 사용되는 도구는 스마트폰이다. 기분이 가라앉거나 화가 나거나 뭔가 감정이 나빠지면 사람들은 빠르게 돌아가는 동영상이나 게임, 소셜미디어 속으로 파고들어 새로운 자극으로 지금의 마음을 덮으려 한다. 어떤 이들은 끝없이 먹고 토하는 일을 반복하거나 온라인 쇼핑 사이트를 돌아다니며 카트에 뭔가를 계속 집어넣거나 정신을 잃을 정도로 술을 마시거나 지금의 더러운 기분을 잊게 해줄 누군가를 찾기도 한다.
이러한 대처 습관들은 원래부터 당신이 갖고 있었던 본래의 특성은 아니었다. 태어나면서부터 자해를 하거나 2살 때부터 게임 중독인 사람은 없다. 내가 처한 상황에 대처하려다 보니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하게 되었는데 경험이 반복되면서 하나의 패턴으로 고착되어 버린 것이다. 인간은 누구나 당장 쓸 수 있는 방법을 동원해 위기를 모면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처음에는 우연히 시작하게 되고 그런 행동을 하고 나면 당장은 뭔가 해결되는 것처럼 느껴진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러한 임기응변의 대처는 많은 부작용을 낳는다. 해결은커녕 또 다른 문제를 낳을 뿐이다. 낚임에 대처하는 법. 겉으로 볼 때는 각기 다른 행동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안을 들여다보면 비슷한 원리가 숨어 있다. 너무 싫은 감정, 혐오스러운 생각, 불편한 감각들을 빨리 떨치거나 없애버리려고 애를 쓰다 보니 하게 되는 행동들이다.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 몸 안에 그대로 담아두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어딘가로 쏟아버리려 하거나 억누르고 회피하거나 도망치려 한다. 사람마다 좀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주제는 다를 수 있다. 하지만 이에 대해 좀 더 효과적으로 대처하는 방법은 동일하다. 페마 초드론이 자신의 책 Taking the Leap에서 삶 속의 낚임, 즉 센파에 대처하는 법에 대한 3단계로 설명했는데 이를 심리학적으로 보완해 5단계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1단계. 지금 내가 낚였다는 사실을 알아차린다. 평소 내가 어떤 주제나 문제에 대해 그냥 넘기지 못하고 집착하거나 민감하게 구는지 내가 잘 낚이는 상황에 대한 기본 정보를 파악해두면 도움이 된다. 2단계. 나도 모르게 어떤 행동을 취하려는 그 순간 일시 정지를 외친다. 천천히 심호흡을 3번 한다. 늘 하던 자동적 반응을 한두 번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패턴 변화가 시작되는 큰 계기가 된다. 잠깐, 지금 이 순간 어떤 말이나 행동도 일시정지. 잠시 숨을 고르자.
3단계. 감정이나 욕망, 충동으로 일으킨 내 안의 부분을 향해 알아차림의 인사를 건네고 잠시 진정시킨 뒤 지금 필요한 것을 한다. 내 마음의 상태와 무관하게 눈앞의 일을 마무리해야 하거나 내 앞에 있는 사람과 적절한 의사소통을 해야만 하는 현실적인 상황들이 있다. 불편한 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필요한 행위를 한다. 바깥 세상의 일은 일대로 진행하면서 자신의 불편함은 있는 그대로 포착하고 명확히 알아차린다. 4단계. 따뜻하고 친절하게 호기심을 가진 개방적 태도로 지금의 경험을 온전히 느낀다. 외로운 느낌, 혼자 버려진 것 같은 두려움, 무시당한 것 같아 화나는 마음, 복수하거나 때리고 싶은 마음, 답답하고 억울한 느낌, 다 포기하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 무기력한 마음, 좌절감, 열등감, 수치심, 적개심, 공포. 그 어떤 감정이나 감각이든 내 몸 안에서 있는 그대로 지켜본다. 시뻘겋거나 시커멓게 색깔로 보일 수도 있고 감정의 단어나 생각의 문장들로 나타날 수도 있다. 뱃속, 머리, 어깨 등이나 팔과 다리 같은 신체 어느 부위에서 그 감정이나 충동이 특별히 더 잘 느껴질 수도 있다. 지금 일어난 것이 무엇인가? 중요한 것은 어떤 행동으로도 이것을 내던지지 않고 나라는 몸과 마음 안에서 기꺼이 껴안겠다는 마음을 내는 것이다. 어떠한 감정이나 생각, 감각, 경험도 그것이 곧 나 전체를 뜻하지는 않는다. 우리 안의 일부, 부분들의 경험에 불과하다. 전체로서의 나라는 존재가 내면의 다양한 부분들을 따뜻하게 어루만진다는 느낌으로 귀 기울여 듣는다. 명상을 하거나 산책을 하면서 내면을 관찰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5단계. 흘러가도록 내버려 둔다. 지금의 이 투쟁이 얼마나 갈까? 얼마나 지속될까? 일주일? 한 달? 1년? 아무리 강렬한 감정도 힘든 생각도 오래가지 못해 변하고 사라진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생각이나 감정, 신체 감각이나 경험들의 내용이 좋든 싫든 그대로 내버려두면 시간과 함께 곧 흘러간다. 우리가 내면을 들여다보는 이유는 그 안에 대단한 실체가 들어있기 때문이 아니다.
오히려 들여다보면 볼수록 텅 비어있음을 실감하게 된다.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는 늘 뭔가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좋다거나 나쁘다고 말한다. 애초에 있지 않은 것에 대해 내가 매달리거나 혹은 떨치려고 너무 애를 쓰고 있구나를 안기 위해 내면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다. 과연 무엇이 나를 그런 패턴으로 몰고 가는지 알아차려 멈추게 하기 위함이다. 자신의 두려움을 제대로 이해할 것. 두려움은 자기 자신을 만나는데 좋은 출발점이 된다. 자신의 두려움을 잘 이해하면 다른 감정과 욕망들도 이해할 수 있다. 모든 감정과 욕망들이 두려움이라는 핵에서 시작되어 사방팔방으로 펼쳐나가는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것을 간파하고 나면 타인에 대한 이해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 모든 사람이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고통에 대해 헤아릴 수 있다. 자신과 타인에게 동시에 연민을 갖게 된다. 상담을 하다 보면 예민한 사람들을 많이 만난다. 예민하고 섬세하면 감정을 잘 포착할 것 같고 그래서 타인을 더 잘 파악할 것 같은데 이상하게 그들은 공감을 잘 하지 못한다. 오히려 눈치가 없고 뜬금없는 행동을 하거나 적절치 않은 반응을 함으로써 사람들이 뜨악해 하는 길이 종종 벌어진다. 예민하지 않은 사람들보다 타인에게 공감하기 어려워 보일 때도 종종 있다. 왜 그럴까? A는 사람들이 자기를 별로 안 좋아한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마다 긴장을 한다. 하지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사람을 피할 수는 없기 때문에 만나는 사람들과 잘 지내려고 애를 쓴다. 타인에게 미움받는 행동을 하지 않고 갈등을 방지하기 위해 상대방의 눈치를 보고 비위 맞추려 노력한다. 이러한 노력에는 당연히 에너지가 많이 들어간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피로감이 쌓이고 아주 작은 일에도 사람들에 대한 원망이 생겨난다.
자신은 꾹 참고 웬만한 것들은 다 맞춰졌는데 사람들은 모두 이기적이고 자기 편의대로 행동한다며 피해의식이 싹트기 시작한다. 그래서 사소한 것에 울컥 화가 치솟거나 자기도 모르게 냉랭하게 말하거나 행동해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는 일이 잦다. A는 타인과 잘 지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지만 정작 사람들은 A를 예민하고 까다롭다고 느끼거나 혹은 눈치가 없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다. 사실 당신은 상처받을 수 없다. 내 마음 안에 일어나는 것을 시시각각 명확히 볼 때는 탓할 사람도 안타깝게 여길 상황도 원망할 일도 없다. 우리 생각이나 감정, 감각이나 판단 등 각각의 경험은 시시각각 모양을 바꾸며 흘러가는 구름이다. 구름의 모양이 바뀌거나 사라진다고 해서 하늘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듯 당신이 아무리 최악의 일을 경험한다고 해도 참마음이 가려지는 것은 아니다. 구름이 하늘을 훼손할 수 없듯 우리 경험은 참 자기의 상처를 낼 수 없다. 그러니 내가 상처받았다는 것도 생각이 생각에게 하는 말이자 구름이 구름에게 하는 말이지 실체가 아니다. 당신의 참마음은 상처받을 수가 없다. 거대한 시간의 흐름이자 광대한 하늘이기 때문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제가 당신을 응원합니다.